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는 이 장면, 사실 에일리언은 놀랍게도 씨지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공포영화에 나오는 귀신이나 괴물들이 더욱 무서워 보이기 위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특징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삼 대 천오백은 칠 것 같은 삼각두의 헬창 몸매? M자 탈모가 심하게 진행돼 이마에 삼각주가 형성된 삐에로 분장? 아니면 누구나 부러워할 백옥 피부의 토시오? 철멍뭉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역시 기괴한 걸로 따지면 길쭉길쭉하니 소금쟁이 같은 몸매가 임팩트 있지 않나? 여기 자신의 희귀병을 극복하고 공포영화계를 휩쓴 배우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하비에르 보테트. 하비에르는 천구백칠십칠 년 마르판 증후군을 가진 채 스페인에서 태어납니다. 이 증후군은 신체의 결합 조직을 형성하는 데 필요한 단백질 생성에 이상이 생겨 전신의 기관계가 손상되는 희귀병입니다. 따라서 마르판 증후군을 앓고 있는 환자들은 키가 매우 크고 굉장히 마른 몸을 가지게 되며 선천적으로 눈과 심장, 폐가 취약하다고 하죠. 하비에르 또한 이 미터가 넘는 키를 가졌으며 굉장히 긴 팔과 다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신체적 특징을 공포영화에 조화시켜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내며 여러 괴물이나 귀신 역할을 소화해내는데, 그럼 하비에르가 출연한 장면들을 살펴보시죠. 컨저링투의 크루키드맨, 스페인의 좀비 영화 아리시, 크림슨 피크의 악령, 에일리언 커버넌트의 모션 캡처, 지난 영상에서 소개한 슬렌더맨. 하비에르 보테트는 어쩌면 자신의 단점이 될 수 있는 신체적 특징을 장점으로 승화시켜 그만이 할 수 있는 공포 연기를 선보이며 전문성을 갖추어 나갔습니다. 하비에르는 그만의 기괴한 몸짓 연기도 예술이지만 일반적인 정극 연기도 매우 잘한다고 하죠. 이 영상은 영화 마마의 귀신 역할 오디션용으로 보내진 것으로 그는 충분히 관객들을 매료시킬 만한 연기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헬보이와 판의 미로를 제작한 길예르모 델토로 감독은 하비에르의 연기를 보며 예술 퍼포먼스를 보는 것 같다고 극찬하죠. 여러분이 봤던 공포영화 중 가장 인상 깊었던 귀신 역할은 무엇이었나요? 지금까지 철멍뭉이었습니다.